우선 나우아이비 캐피탈부터 보면, 나우아이비 캐피탈이 생각보다 이제 급등을 한 지 꽤 됐는데, 이제 뭐 이런저런 정치적 뉴스를 타고 급등한 지는 사실 십삼 일부터 급등, 아, 급등이라기보다는 상승세를 타기 시작했어요. 왜냐면 매도 사인을 무시하고 이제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지금 한 번 더 올라갔죠. 오늘 기준 한 번 더 올라가면서 사실상 슈팅이 거의 칠 일 연속, 주말 빼고 칠 일 연속 슈팅의 시작을 이제 알렸는데, 제 생각에 이 나우아이비캐피탈 보면 사실 지금이 천사백팔십오 원, 지금이 어떻게 보면 역대 최고점을 돌파한 거나 마찬가지여서 그 이후로 천팔백 원대를 뚫는 순간이 이제 새로운 가격대를 정하는 순간이겠네요. 근데 이거 더 슈팅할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. 이게 지금 나우아이비 캐피탈뿐만 아니라 뭐 노을 이런 것들도 최고가를 한번 더 뚫을 수 있는 모멘텀을 지금 가지고 있어서 그만큼 이 거래량 보시면 장난 없고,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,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총선할 때 다가온 거죠.